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도 기후변화로 비가 자주 오고 습한 날씨가 이어질 때면 가방 속 곰팡이 관리가 정말 고민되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여러분들처럼 바로 그런 고민을 하던 사람 중 하나였답니다. 귀여운 흰색 삼베 가방을 아끼며 애지중지 보관을 하다 보니 어느 날 한쪽 구석에 흉물스럽게 피어있는 곰팡이를 발견했는데요. 그 순간 정말 헛짜증이 밀려왔어요. 왠지 마음까지 눅눅해지는 기분이랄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시도한 곰팡이 제거 방법에 대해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삼베 가방과 면소재 가방의 곰팡이를 제거하는데 딱 좋은 해결책을 찾아보았었거든요. 이제 저희 성공 스토리를 함께 나눔하려고 해요. 본론, 이 곰팡이균 때문에 정말 화가 났던 순간들, 아끼던 삼베 가방 한 귀퉁이에 피어나는 곰팡이를 처음 발견했을 때 진짜 속이 뒤집어지는 기분이었답니다. 특히 삼베는 천연 소재라 그런지 한번 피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번지버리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면 소재 가방도 깨끗하게 보관했는데도 구석구석 곰팡이가 생기는 걸 보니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진짜 왠지 모르게 내 가슴속을 찌릿찌릿하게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평소에 잘 관리하였다고 생각했는데도 가방 속에서 그 지독한 곰팡이 냄새가 솔솔 올라올 때 그때마다 정말 짜증 나는 순간들이 많았어요. 심지어 외출할 때 모르고 가방을 들고 외출을 했는데 고약한 냄새를 풍기면 자존심이 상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이 곰팡이의 위험성과 그 원인, 여러분 이거 아세요? 곰팡이는 감기부터 천식까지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아주 골치 아픈 존재죠. 특히 이 곰팡이균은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 빠르게 번식하기 때문에 관리가 안 된답니다. 그래서 비가 자주 오는 요즘 같은 날씨에는 환기를 더 자주 해주어야 합니다. 자료를 찾아보니 곰팡이는 60% 이상의 습도에서 가장 활발하게 자란다고 하는데요. 저도 당장 집안 습도를 줄이기 위해 제습기를 사용하기 시작했지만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면 소재와 삼베 소재 같은 천연 소재는 특히나 곰팡이가 잘 생길 수밖에 없다는 사실도 알게 됐었네요. 참곰팡이 제거를 위한 첫 번째 시도, 그러나 실패! 인터넷에 검색을 하여 처음에는 간단하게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섞어 얼룩 부분에 뿌려봤는데 곰팡이 얼룩은 사라지지 않고 더욱 짙어진 기분이었어요. 그 결과 가방은 더 엉망이 되고 말았죠. 그래서 또 다른 인터넷에서 추천하는 다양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아는 인터넷에는 정말 많은 정보가 있었는데 어떤 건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시도해봤다가 오히려 가방을 더 망쳐버린 적도 있었고요. 심지어 화학적인 향이 강한 제품을 사용했다가 눈물이 날 정도로 심하게 냄새가 나서 호흡기에 좋지 않다고 하여 포기한 적도 있었어요. 결국 이 방법은 소용이 없다는 걸 깨닫고 새로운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최고 차 전문가가 추천하는 곰팡이 제거 방법 찾기. 곰팡이를 우리 일반인들이 완벽하게 제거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웠던 만큼 전문가의 조언을 찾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여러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다양한 곰팡이 제거 방법을 알 수 있었는데요. 몇몇 전문가들은 락스를 희석해 사용하는 걸 추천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자외선 소독을 통해 곰팡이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자외선 소독은 화학 자극이 없어서 민감한 천연 소재에도 안전하다는 말을 듣고 반갑고 무척 흥미로웠어요. 5. 자외선 소독과 락스 표백의 조합 시도. 결국 자외선 소독과 락스 표백의 조합을 시도해보기로 했어요. 먼저 락스를 물로 처음에는 100대1 정도 희석한 후 사용하면서 락스의 양을 늘려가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옷을 물에 적신 후 락스를 탄 물에 약 10분 정도 불려서 잠시 두었어요. 여기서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들은 반드시 면 같은 천연 소재나 폴리에스테 같은 화학섬유를 대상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색상이 있는 옷은 반드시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던지 의뢰를 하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런 다음 깨끗한 물로 다시 헹군 후 자연건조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외선 소독기를 사용해 가방 전체를 소독했어요. 자외선 소독을 통해 곰팡이균이 다시 번식하는 걸 막을 수 있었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그런 과정을 거치고 나니 삼베 가방과 면 소재 가방 모두 새 것처럼 깨끗해졌더라고요. 자외선 소독기의 효과는 정말 놀라웠는데요. 또 다른 방법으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날 곰팡이가 번식된 옷을 바짝 말려서 곰팡이균을 털어낸 후 락스 작업을 하면 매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6. 최종 결과와 평가. 결과적으로 삼베 가방과 면 소재 가방 모두 곰팡이 냄새와 얼룩에서 벗어나 완전히 새 것처럼 깨끗해졌고요. 더불어 자외선 소독기를 사용함으로써 곰팡이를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었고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 안전하여 적극 추천합니다요. 하지만 락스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의 독이 될 있으니 사용 전에 반드시 충분한 테스트가 필요하다는 점을 유념하세요. 결과적으로 단점으로는 락스 사용 시 손목이 약간 시큼한 느낌이 들고 가방의 색깔이 약간 희석될 수도 있다는 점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자외선 소독기와 락스를 조합한 방법은 개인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주었네요. 실내 경험을 바탕으로 한 추천, 그리고 여러분께 꼭 추천하고 싶은 방법이 있다면 바로 락스 표백과 자외선 소독의 조합이었습니다. 이 방법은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삼베와 면, 소재 둘 다 효과적이었는데요. 처음에는 걱정스러워 포기할 뻔했지만 이 방법으로 곰팡이균 박멸에 성공했지 뭐예요. 자외선 소독기는 대부분의 온라인 쇼핑몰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었어요. 또한 락스 역시 일반적으로 거주하는 작은 상점에서도 구할 수 있고요. 저는 제품을 사용한 후 완전히 만족했기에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결론, 오늘은 곰팡이 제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 경우는 락스 표백과 자외선 소독기 사용으로 다행히 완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간단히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길 바래요. 가방이 다시 빛을 발하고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가방에 있는 곰팡이를 며칠 만에 말끔히 제거할 수 있었던 저희 방법을 이용해서 시도해보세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더 이상 곰팡이로 스트레스 받지 않길 바랍니다요. 이상은 곰팡이가 엄청 핀 흰색 삼베 가방 복원 작업을 포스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